1달러는 너무 적소. 4달러쯤 합시다.
어떻게 1달러 임금을 4배나 올린단 말이오. 1.5달러 합시다.
4달러.
그냥 제 소원이고 혼자 생각인데 그냥 이렇게 앉은 김에 두 분이서 한번 했으면 재밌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드는데 1.5달러.
내 전혀? 아, 또 왜 이렇게 또 외로움을 타니 그래? 앉아.
<laughs> 예, 예.
일로 앉자 그럼.
아, 죄송합니다. 예, 예. 죄송합니다. 그냥 생각만 했습니다. 생각만. 예. 예.
다시 악수하자. 아이고.
예, 예.
<laughs>
<laughs> 예. 예.
예능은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된다.
예, 예.
포기하는 순간 끝나는 거야.
예.
1.5달러로 합시다. 1.5달러로 합시다. 1.5달러. 1.5달러.
4달러.
2달러. 두 배, 두 배, 2달러.
4달러.
이봐, 두한이 두 배야, 두 배.
아,
<laughs> 내가 니들 둘한테 말려 들어가고 있다 지금.
자,
<laughs>
오케이, 3달러, 3달러, 3달러.
4달러, 4달러.
아니, 세 배를 쳐주는데도.
오케이, 4달러.
오케이, thank you. <laughs>
이봐, 두한이 네 배야, 네 배.